우후.
아, 날씨 참 좋고 <laughs> 참 춥다, 근데.
<laughs> 이게 좋은 날씨야?
아. <laughs>
아, 아, 추운데 풍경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날씨가 춥죠? 너무 예쁘다.
어, 양쪽을 봐도
아니, 이게 무슨 아이스, 아이스링크인가?
어, 여기
그쵸. 약간 호수같이 생긴 것 같은데?
어.
그러네.
그 얼어있는 상태가 너무 예쁘더라.
너무 예쁘지?
음, 맞아, 맞아, 맞아. 오늘은 어떤 물, 물속에 안 들어가겠죠? <laughs> 저 이제
<laughs>
아,
수영복 이런 거 안 갖고 왔으니까 오늘 안 했으면 좋겠어.
그쵸. 여기 너무 추워서 아,
아니, 얼음 먼저 깨고 들어가야지.
어, 아, 네, 싫어, 싫어.
좋은 일정들이 있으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고요.
네. 오케이.
기대되네요.
저희 뭐 빠진 거 없는 것 같아요?
반장!
아, 반장 뽑았죠.
반장, 반장 되게.
반장 뽑았네.
맞다.
지난번에 제가 였잖아요.
그치, 이거, 이거까지 해가지고 반장이라고.
예. 오늘은 또 누가,
아.
이번, 이번은 어떻게 뽑을 거예요?
누굴까요?
바로 퀴즈 드리겠습니다.
아, 바로 퀴즈,
바로 퀴즈?
준비됐나요?
오케이.
현재 여러분이 서 계신 이곳은 의림지입니다.
아하, 어림지, 어림지.
이림지.
이곳은 과거부터 무엇으로 사용했던 곳인가요?
아.
응, 응,
보기 드릴게요.
아.
일 번 유원지, 이 번 강,
응.
삼 번 저수지, 사 번 공원.
네.
정답! 일 번 유원지. 자, 안면치기예요.
자, 정답은 뭘까요?
아, 잠깐만. 어, 그 농사로 사용했을 것 같긴 한데, 농사할 때도 저수지 필요하지 않을까?
오,
보기에 농사가 있어요?
오, 그렇네요.
저수지.
호쿤 뭐라고요?
저수지. 저수지.
정답!
오,
오! 어! <laughs> 어떻게?
반장님! 저수지에 대해서 되게 엄청 많이 잘 알아서 너무 신기하네요.
어.
진짜. 오늘 반장, 호쿤 씨, 호쿤 오빠.
어. 오케이, 나이스. 아, 나이스.
어,
아!
자, 따따따따따따따따.
따따따, 반장.
반장 역할 어떻게 할 거예요, 호쿤?
오늘 꼰대처럼, 꼰대처럼 그냥 막 시키는 대로 다 해드리겠지? 추워 죽겠어. 커피 좀 한 잔 사와.
아, 커피?
오! <laughs>
어, 아, 잘못 걸렸네.
와, 오케이.